안녕하세요, 불량개미입니다. 12월 18일 수요일이죠. 코로나 확진자가 생각보다 좀 많이 나오네요. 연말 가면 한 만 명 정도까지 나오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이 드는데 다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본인 건강은 본인이 챙겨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제 종목을 좀 올려놨는데, 오늘 뭐 주성이랑 서울, 그 다음에 자율주행 아침에 뭐 한 종목 한 종목씩 이렇게 올리려고 그러니까 좀 그래서 아침에 섹터에 힘이 제일 많이 실리는 대장주들이 이제 자율주행이라서 아침에 자율주행 올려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씨유메디칼, 요 씨유메디칼 같은 경우는 며칠 전에도 말한 종목인데 408선, 240선까지 오늘 1차적으로 반등 나올 수 있다고, 다시 눌림 나오면 다시 진입하면 좋아 보이는 그런 종목이라서 했는데, 오늘 씨유메디칼 같은 경우는 이제 올라갔죠. 수익 냈는데, 푸른파스트도 7,700원까지 정도 제가 보시면 된다고 했는데, 푸른파스트도 한 7,700원까지 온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이제 포장지와 제지주 반등 나오다가 좀 빠졌고요. GH신소재는 이제 아침에 <clears throat> 병실 물론 환자가 급증하면은 뭐 중증 환자 늘어나고 있으니까 병실 부족하니까 오늘 또 이렇게 GH신소재 올려놨습니다. 그다음에 이 KH필룩스는 여기 보이시죠? 요 자리를 뚫어 올리면 여기까지 보이지만 만약에 못 뚫으면은 다시 빠지는 그런 거겠죠. 그리고 세종메디칼 보이시죠? 세종메디칼 하면은 골든퍼시픽 따라오는 거 있는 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차트에다가 메모를 해 두시면은, 이 종목이 상승을 하면은 그 다음 종목이 따라온다는 것도 뭐 기본적으로 좀 알아두면 좋겠죠, 매매하는데. 멕아이씨에스 이제 여기서 20선 찍고 반등 나오는데 올라가다가 힘이 없어 빠져버리더라고요. 보통 요 상태에서 가면 20% 이상 올라가는데 오늘 좀 흘러내렸죠. 대웅이랑 대웅제약도 지금 뭐 장자리를 살짝 뚫어 올려놔서 추세를 살짝 돌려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스윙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세운메디칼도 뭐 좀 추세가 살짝 돌려놨는데 요 종목도 스윙으로도 괜찮은 것 같고요. 나이프 시멘티스도 뭐 올라오는데 이제 올라왔죠. 올라왔는데 나이프 시멘티스 같은 경우는 다시 이제 눌림이 나와 빠졌는데, 요렇게 몇 종목 올려놨는데 <clears throat> 저기 세종메디칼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세종메디칼을 오늘 8일 12월 1일 날 제가 한번 올려놨거든요. 여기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요 차트 상에서 이렇게 요걸 갖다 이렇게 한번 올려놨는데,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요.
이 세종메디칼을 차트를 이렇게 길게 보시면요. 길게 보시면 지금 요 파동 있죠. 요 하락으로 쭉 가던 파동이 이렇게 뚫어 올렸단 말이에요. 뚫어 올렸는데 여러분들도 보이시겠지만 여기에 고점에서 물량이 아직 안 나갔어요. 이 바닥권에서 들어온 물량이. 그래 가지고 다시 한번 눌렀죠. 눌렀는데 이제 뭐 누르면은 보통 1년씩 이렇게 하거든요. 네. 눌러서 거래량 없죠. 거래량 없이 다시 돌아오면서 이렇게 거래량이 튀었단 말이에요. 튀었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 앞에 당겨 보시면은 요 자리 보이시죠? 요 고점에서 액분하고 했지만은 물량이 안 나갔어요. 딱 보면 요 자리 있죠. 요 자리에서 이제 틀면서 물량이 좀 나가긴 나가는데 요 바닥권 있죠. 다시 찍었는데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한 번 더 들어오면은 여기 빠진 거래량보다 여기서 거래량이 더 많이 들어오면 보통 저는 이런 경우는 이제 손바뀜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만약에 요 자리, 요 저점 자리를 이탈하지 않으면은 이 종목은 다시 뭐 물론 시간이 걸리겠죠. 바로 가진 않지만은 이렇게 다시 갈 수 있는 그런 차트로 보여지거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 계속 이제 요때 제가 올려 가지고 보시면은 이게 이제 세종메디칼인데 여기 보시면은 요래 가지고 요때 좀 사고 오늘 아침에 눌림 줄 때 요때 진입을 해가지고 100원 단위로 해가지고 이렇게 걸어가지고 팔았어요. 다 팔지는 않았어요. 아직 좀 갖고 있는데 요걸 제가 이제 보면은 이 종목이 여기서 이 완전 작업줄 해야 되나, 이렇게 쭉 빠졌다가 튈 때 거래량 들어오고 눌릴 때 거래량 없이, 또 튈 때 거래량 들어오고 눌릴 때 거래량 없이, 튈 때 또 거래량 들어오죠. 그리고 눌리면서 거래량이 없단 말이에요. 이런 종목들은 보통 잘 가요. 그러니까 이 작업을 치려고 그러는데 물론 고를 팔 수도 있지만은 대부분의 종목들이 저점을 이탈 안 하고 이렇게 우상향을 하면은 이런 종목들은 다시 위로 치고 올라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공부하는데 한번 참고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은 여기 물량 있죠. 여기 20선을 찍고 다시 눌렸단 말이에요. 근데 다시 또 들어올리죠. 여기 때에 요때에 거래량 보면은 물량을 보면은 먹고 있는 그런 형국이거든요. 다 요때 먹었죠. 벌써 소화를 한 그런 상황이에요. 요 물량 있죠. 요때 빠진 물량을 요때 벌써 다 소화를 한 물량이라서 가면은 급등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올려놨는데 뭐 물론 더 갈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제가 분할 매도하는 이유는 제 기준에서 이제 뭐 10% 이상 되면은 이제 분할 매도를 하기 때문에 했습니다. 요렇게 되는 형국 있죠. 이렇게 급락이 나왔을 때 급락이 나와가지고 반등이 나오는데 요 자리에서 거래량이 더 많이 들어오는 종목들. 옛날에 뭐더라, 종목이 신풍제약인가?
아, 신풍제약도 그렇네요. 이거 옛날에 전에 이제 제가 앞전에 카페에다가 한번 추천했던 적이 있는 종목인데 급등을 했다가 이렇게 눌림이 나는데 20선에서 안 빠지면서 옆으로 가서 이거 전고 돌파까지 올라갈 수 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거래량이 보시면 여기서 악재를 바닥권에서 띄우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서 이렇게 치고 올리는데 좀 비슷한 패턴이죠. 이게 거래량이 터지려면은 요 위에서 터져야 되거든요. 세력이 나간다고 생각하면은 위에서 터져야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밑에서 거래량이 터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거는 이제 개미 튼다든가 아니면 거래량이 들어온다든가 이러면은 누군가가 손바뀜이 일어났다는 그런 신호로 받아들이면 되겠죠. 뭐 여기서 뭐 요래 튀어갖고 이제 올라갔다가 내려왔지만은 요런 현상들이 보통 보면은 대신에 이게 20선을 뚫고 올라와야 돼요. 20선 밑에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요 때는 그냥 단타 구간밖에 안 되고 요 위에서 20선을 뚫고 안착이 된 상태에서 이게 올라와야 돼요. 그 12월 1일인가 요 때도 보시면은 20선 위에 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이 이제 확신이 드는 거죠. 이제 이 종목은 한 번 더 갈 수 있겠다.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다고 이런 게. 여기 만약에 맞고 여기 맞고 또 맞고 이렇게 빠져버리잖아요. 그러면 보통 요 자리 이탈이 한 두 번 정도 맞았는데 돌파를 못하면은 밑으로 이탈해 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보통 하다가도 실패할 수 있고 아니면 한 번 더 고를 팔 수 있는 그런 유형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아무튼 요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GH신소재 아침에 올려놨는데 뭐 목표가까지 요까지만 보시라고 했는데 뭐 그런대로 또 올라갔네요. 저도 다 팔지는 않았는데 조금씩 분할 매도하고 있는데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분할 매도는 하고 있어요. 분할 매도를 하고 있는데 아직 조금 들고 있어요. 들고 있는데 이제 아마 GH 신소재가 따라가면은 우정바이오가 가고 우정바이오도 뭐 가면 한 25%, 27%까지는 요 정도까지는 열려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이런 자리까지는. 그 GH가 상을 붙어야 돼요. GH가 상을 붙으면 우정바이오가 한 요 정도까지는 아마 갈 거예요. 그 다음 뭐 메가이도 보시면은 이 완전 전형적으로 튀었다가 눌렀는데 20선 찍고 반등 나오는 거거든요. 요런 거는 전고까지는 일단은 무조건 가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카페에도 올려놨지 20% 이상 나올 수 있다고 했는데 지금 눌렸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분봉 딱 보시면요. 여기 지금 딱 타점이 이 자리가 뚫었다가 눌렀잖아요. 그죠? 20선만 이탈 안 하면 다시 메가이는 한 번 더 갈 수 있는 그런 자리예요. 지금 자리. 이게 지금 볼린저 밴드가 없어서 그런데 넣으면은 여기 볼린저 밴드가 요쯤에 있거든요. 올라가면 요 볼린저 밴드를 맞고 눌렀다가 다시 이렇게 반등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비트컴퓨터도 보시면은 지금 잘 가고 있죠. 순항하고 있죠. 근데 지금 이런 자리에서 추격하시면 안 돼요. 이런 자리에서 추격하시면 안 되고 다시 20선까지 내려오면은 그때 20선을 이탈 안 하고 지지를 받으면은 그때 여러분들이 진입하시면은 되는 것 같아요. 씨유메디칼도 올려놨죠. 며칠 전에도 올려놨는데 오늘 480선까지 여기까지 본다고 했는데, 이게 보시면은 차트를 쭉 놔고 보면요, 이렇게 길게 놔고 보면은 고점과 고점을 연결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면 이런 선이 꺼지거든요. 선을 꺼갖고 그러면 요 저항대를 갖다가 일단 못 뚫어다가 여기서 빵 뚫었단 말이에요. 그죠? 빵 뚫었으면 일단은 어떻게든 거래량이 터지고 바닥이 단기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터지고 누군가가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게 처음에 우리가 튀면은 잘 못 잡거든요. 근데 20선까지 왔을 때 튀었을 때 많이 놓쳤으면 20선까지 눌림 나왔을 때 그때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렇게 요런 파동이 나오거든요. 이런 파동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 이 480 맞고 오늘 한 요 정도까지 밀릴 줄 알았는데 조금 더 밀렸거든요. 이거 많이 내려오더라도 요거는 한 번 더 이 480선, 240선 이제 찍었단 말이에요. 찍었으니까 다음에는 한 번 더 찍든가 아니면은 한 번 뚫어 올리로 이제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그것도 한번 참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좀 조금씩 모아오던 종목이거든요. 운봉인데 모아오던 종목인데 조금씩 모아오던 종목이라서 이렇게 계속 모았어요. 조금씩 조금씩 계속 담아갖고 뭐 많이는 안 담았는데 좀 담아 오늘 팔았는데 480, 240선 맞아서 팔았거든요. 다시 잡았다가 이탈하길래 다시 팔았어요. 그냥 좀 더 떨어질 것 같아서 한 요 정도까지는 120선까지는 다시 내려오면은 120선이나 20선이 지금 노란 선이 20선인데 20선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까지 내려오면은 그때 한 번 더 다시 요런 패턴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요 추세를 지금 뚫어 올렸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추세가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우상향할 수 있는 충분한 여지가 있기 때문에 괜찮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오늘 또 메디아나라는 종목 들어갔는데, 뭐 메디아나라는 종목도 <clears throat> 보시면은 이게 N자 파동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흐름 자체가 하방으로 쭉 가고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가는 하방이잖아요. 하방인데 요 자리를 뚫어 올렸단 말이에요. 뚫어 올려 가지고 이렇게 뚫어 올려 가지고 눌렀는데 이때 따라가면 축이 물론 드시는 것은 상관없어요. 따라가서 짧게 먹고 나오는 거는 상관없지만은 요즘 같은 경우는 꼬리를 많이 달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눌림 자리에서 보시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뚫었다가 눌렀는데 20선까지 왔을 때 20선을 이탈 안 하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은 20선을 맞고 반등이 나오는 종목들은 강하게 반등이 나와요. 그리고 뚫어 올렸다가 여기 음봉으로 계속 내려오잖아요. 내려오는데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거래량이 없어요. 거래량이 죽고 계속 음봉으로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이런 종목은 올라갈 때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있거든요. 뭐 메디아나도 보시면은 뭐 많이 먹지 못했어요. 10%대 정도 먹었는데 분봉상에서 들고 눌러줄 때 잡았다가 이렇게 분할 매도해 가지고 팔았는데 다시 잡지는 못했어요. 다른 거 단타 친다고 그리고 뭐 왔다 갔다 한다고 잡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10%권의 수익권을 냈기 때문에 뭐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매매를 할 때는 본인 기준이 분명히 있어야 돼요. 어떤 자리에서 내가 매매를 잘하는, 뭐 다른 사람들 뭐 말 들을 필요 없고 본인이 잘 하는 자리 있죠. 수익이 잘 나는 자리들, 그런 자리에서 매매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 거기에 대한 경험치도 계속 쌓고 기준을 계속 만들어야 돼요. 요 DOU라는 종목도 며칠 전에 올려놨죠. 어저껜가? 요때만 아마 요땐가? 요 날인가 요 날인가 아마 올려놓은 것 같은데, DOU들이 보면은 여기 있죠. 여기 본 차트인데 여기 저항자리 지지받았으니까 여기 전고까지 한 81,000원까지는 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도 좀 반등이 나죠. 추세의 흐름이라는 게 있거든요. 추세. 요 추세가 내려오다가 이 대칭으로 하락을 했단 말이에요. 여기서 변곡이 생겨서 대칭으로 하락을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 다시 여기 지지받는 자리에서 지지를 받았단 말이에요. 지지를 받았다는 이유는 다시 반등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이게 반등이 나오다가 다시 이게 빠져버리면은 당연히 요 대칭으로 요만큼 더 빠져버리겠죠. 근데 요 자리를 이탈만 안 시키면은 요 종목은 대칭으로 다시 갈 수 있다고 제가 올려놓은 건데, 아무튼 뭐 여러분들이 계속 공부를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뚫어 올렸다가 이 20선 매매하는 거 있죠. 지금은 이렇게 지수 이렇게 종목들이 이렇게 쭉 하방으로 내려온 종목들이 많을 거예요. 하방으로 쭉 내려오다가 중간에 매집봉 있는 거 하나 들어오고 이렇게 매집봉 하나 딱 들어오고 20선 위로 올려놓는 거죠. 이 20선을 이탈 안 하고 위로 쭉 튀다가 다시 20선 내려왔는데 올라갈 때 내려올 때 거래량 보시고 이렇게 거래량이 팍 죽은 자리들 있죠. 그런 자리들은 20선을 살짝 이탈해도 다시 올라오면은 이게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리거든요. 여러분들이 조금만 뭐 이런 거는 체크하시면은 수익을 조금 쉽게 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카페에 보면은 제가 종목을 이렇게 하루에 막 10개도 이렇게 올려놨고 이러는데, 요걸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해라고 이걸 올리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종목이 갈 수 있다고 그 흐름을 갖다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는 말해드리는 거예요. 한글 컴퓨터도 어제 올려놨는데 지금 눌림이 나왔거든요.
이 지금 눌림이 나와도 이 추세 자체가 죽은 게 아니거든요. 이게 그 흐름이 파동을 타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눌림 나오면 여기까지도 밑에까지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잡았다 하더라도 그 추세만 이탈 안 하면은 뭐 얼마든지 갈 수 있으니까 그걸 보시고 잘 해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손절해야 될 부분에서는 꼭 손절을 하세요. 그리고 추격은 추격하는 것만 고쳐도 매매하는 데 있어 갖고 손실이 막 그렇게 나지가 않거든요. 여러분들이 추격 되도록이면 추격하지 마시고 매매하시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아까 나이프 시멘틱스도 이렇게 올려놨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원격 의료죠. 이렇게 튀었다가 눌렀을 때 20선을 갖다가 찍고 반등 나오는 자리들이라서 이런 종목들이 다, 그리고 어떤 테마가 형성이 되었을 때 그 테마들을 보면은 비트컴퓨터라든가 20선 찍고 반등 나오는 거 있죠. 거진다 이 테마들은 다 같이 가기 때문에 요 흐름 자체가 이 보고 요 흐름에서 아, 요 종목이 한 종목이 반등 나오면 같이 다 반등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그런 것도 한번 참고 한번 해보세요. 아무튼 오늘 고생 많았고요. 나가봐야 해서 일단 미리 한번 찍어봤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카페에 뭐 요 보시면은 소녀님하고 글 많이 남기시는데 여기 보시면은 자유 게시판 있죠. 여기 보시면 뉴스 이런 데 들어가면은 요 안에 보면은 그날 당일 갈 수 있는 종목들이 거진 다 90% 이상 들어가 있어요. 뉴스만 잘 읽어도, 요즘 하늘님도 이렇게 계속 이렇게 정보 올려주시는데 이런 거 보시고 한 번씩 읽어보세요. 읽어보시고 여기에 맞춰서 종목도 한번 선별해 보시고 선정해 보시고, 그리고 일봉상 20선, 분봉상 5분봉이나 3분봉상 20선 매매하는 걸 여러분들이 조금만 공부 한번 해보세요. 아무튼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